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이제 판족봉안을 비롯해서 대마도 지족문화하고 지도문화까지 쫙 살펴보고, 결국 대마도의 그 판족봉안이나 뭐 해서 대마도가 일본으로 넘어간 건 불법이다. 그거는 종이달의 일개 매국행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대마도 사람들은 스스로 조선인임을 자부했다고 풍계 현정스님의 책을 통해서 말했어요. 몇 번 얘기하지만 대마도는 만을 마주보는 것을 그리워한다는 의미로 대마라는 이름을 쓴 것이고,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와 교역하는 나루, 섬, 그래서 쓰시마라고 썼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런데 거기 사는 사람들이 스스로 일본 사람임을 자처하게 만든 계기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이런 계기가 없었다면 당연히 대마도 우리가 돌려받기 쉽겠죠. 거기 사는 사람들이, 물론 일본 사람들이 그걸로 그 이주정책이라 그래서 대마도를 이제 판족봉안하고 막 이러면서 이토 히로부미가 이주정책을 써서 일본 사람들이 대마도로 이사를 가면 많은 혜택을 줘서 대마도로 이주시키고 그런 것도 있어요. 하지만 원래 거기 살던 대한제국 사람들, 이 사람들은 또 이렇게 일본으로 이사 오게 오면은 뭐 해준다 뭐 이래가지고 규슈나 이런 데로 이사 가게 하고 그런 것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이주 정책보다 더 큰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뭐냐? 지금처럼 대마도 주민들이 조선 사람이 아니라 일본 사람을 자처하게 된 것은 대한제국을 강정 합병한 후인 1932년에 1933년경이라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1932년에 33년에 대마도 개발을 둘러싸고 논란이 벌어졌어요. 왜 대마도가, 자, 아휴, 나가사키에서 너무 멀은 거야, 대마도가. 응? 그러니까 그 혁신계 후지스마라는 사세보 출신 의원이 돌연 대마도를 나가사키현에서 조선 총독부의 행정구역으로 이관하자. 그러면 부산 가까우니까 가서 돈 타오기도 쉽고, 또 조선 총독부에는 예산도 나가사키현보다 훨씬 많고 얼마나 좋아 라고 해서 자기가 그거를 이제 주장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때 사람들이 반발하는 겁니다. 무슨 소리야, 이 사람아. 우리가 왜 식민지 백성이야? 우리는 식민지 백성 아니야? 이래서 대마도가 일본 영토라는 주장을 주민들이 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들은 식민지 백성 되기 싫다 이거죠. 그렇다 그래갖고 뭐 그게 일본 영토가 되는 건 아니죠. 강압적인 한일병탄에 국양 서명도 없이 이루어진 무효조약이므로 후지스마의 제안은 무효예요. 그렇죠? 대마도 주민들이 일본 국적을 원한 것 자체도 무효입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일본 국적을 원해서 일본 국적이 합법화가 되면 한일 병탄이 합법화가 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대한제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일 병탄이 무효인한 대마도 판적봉환이나 대마도 주민들이 일본 사람이라는 것 자체도 무효라는 겁니다. 자, 이런 대마도에 관한 이야기를 써놓은 게 바로 이 대마도 영토권입니다. 대마도 영토권은 박사학위 받은 거를 이렇게 거기에다 조금 더 박사학위 때 쓰지 못한 그 박사학위 뭐 논문을 이렇게 써보신 분들은 그런 생각 대부분 하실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유, 요거 아쉬운데 아쉬운데, 그렇죠? 그래서 그 아쉬운 것을 포함해서 이 대마도 영토권 학술서를 펴낸 거고요. 대마도의 눈물은 제가 이제 대마도 영토권에 미처 쓰지 못한 이야기들. 제가 첫 시간에 그 얘기를 했어요. 소설과 사실 사이. 거기 뭐가 있을까요? 소설과 사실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소설과 사실 사이는 그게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황당무계한 이야기처럼 써놓지만 그게 소설은 사실을 썼다고 생각하시면 맞는 거예요. 특히 역사소설은. 그래서 대마도의 눈물, 겐요샤, 여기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도야마 미쓰루랑 이토 히로부미가, 겐요샤의 수장 도야마 미쓰루랑 이토 히로부미가 짝짝꿍을 해서, 그래서 일본 우익 정치를 시작하고, 그 우익 정치의 시작이라는 게 결국은 흑룡회까지 조직해가면서 나중에 폭력 정치를 시작하고, 그래서 우리나라 동학혁명이나 또는 만주사변 때 흑룡 그 겐요샤들이 들어가서 칼 휘두르죠. 명성황후 시해 미수 사건 때도 당연히 흑룡회가 투입됩니다. 아니, 겐요샤가 투입됩니다. 그런 이야기들, 그 뒷배경, 그런 이야기들. 또 전 시간에 말씀드린 홋카이도 아이누족을 점령하는 거라든가 오키나와 점령하는, 그러기 위해서 그 꾸미는 모사, 이런 것들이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진짜 진짜 참혹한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써놨는데, 그게 이제 대마도의 눈물이 소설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제가 그 쓰시마, 그거의 이야기는 바로 이 혁명 율도국입니다. 저는 이 허균이 세운 율도국이 대마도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활빈당이 함경도에 있었던 거는 밝혀진 일이에요. 그리고 홍길동전이 사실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소설이라는 것도 밝혀진 얘기입니다. 다만 그게 조선시대라는 거는 아닐 것이다. 왜냐하면 조선시대는 아니고 배경을 조선시대에 썼으니까 배경이 조선시대지 그 전에 있었던 실화다. 그래서 저는 아마 고려시대 정도의 이야기로 생각을 하는데, 고려시대도 비슷했으니까요. 그래서 이 홍길동이 세운 나라가 바로 그 율도국이 바로 대마도다. 왜? 일부는 그 홍길동이 세운 율도국이 오키나와에 세워졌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지만 당시 해류로 볼 때 해류. 자, 홍길동이 보고 자, 네 나가 살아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해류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함경도에서 내려오다가 속초 앞에서 해류 난류, 한류가 교차되고 다시 가만히 있으면 대마도로 흘러갑니다.
근데 오키나와까지 가기에는 해류가 조금 그래. 좀 멀어. 그리고 그래서 대마도가 저는 율도국이다. 그래서 대마도의 역사를 봐도요, 그 아비류 가문이 이제 뭐 점령, 집권하고 어쩌고 그러는데 1246년에 종중상에 가서 종씨 가문이 집권한다 그러잖아요. 그 전에 일본 저기 조금 집권을 해요. 일본 낭인들이. 근데 그 전에 율도국이 있었고, 율도국이 원래 태평양에서 군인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왜구들이 침략했고, 그 왜구들이 침략한 거를 종중상에 가서 평정하고 1246 고려시대죠. 다시 종씨 가문이 지배하기 시작했다라는 게 이 소설의 줄거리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모태로 한 게 바로 허균이 홍길동전을 쓴 이유가 광해 임금하고 반상타파라는 혁명을 하기 위해서 썼고, 광해 임금이 그걸 받아들여서 허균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들통이 나는 바람에 허균도 능지처참당하고 광해 임금도 쫓겨났다는 얘기예요. 조금은 황당무계한 것 같죠, 그렇죠? 그렇지만 허균이 능지처참한 것도 역사적인 사실이고, 광해 임금이 반상타파를 하고 그러려고 했던 것도 역사적으로 사실입니다. 그거는 왕조실록에 보면 나오잖아요. 독자적인 정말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하려고 그랬던 광해 임금의 이야기는 홍길동의 이야기와 상통하는 거다. 홍길동전의 이야기와. 그래서 그걸 허균이 쓴 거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어쨌든 간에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면서, 자, 지금까지 제가 일방적인 주장 같지만 대마도 영토권에서 드러난 거 보시면 영토 문화에 의한 문화영토론이 진짜 일정한 영토의 영토권자를 밝히는 가장 정확한 근거라는 거는 여러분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이 문화영토론, 영토 문화에서 문화영토론이 일정한 영토의 영토권자를 밝히는 가장 정확한 근거라는 거를 저는 그렇게 주장했지만 서양학자들도 문화를 주장했어요. 그 사람들도 인류의 평화는 문화에 의해서 정립돼야 한다라고 주장했어요. 그래야 인류는 평화로워진다. 문화에 의해서 정립되지 않으면 인류는 평화로워질 수가 없다고 뭐 토인비를 비롯한 서양의 석학들도 많은 주장을 했습니다. 다만 그 사람들의 주장이 무엇이 잘못됐길래 제가 문화영토론을 주장했나 한번 보시죠. 제가 문화영토론을 주장하게 된 그 배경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국경은 서세동점, 즉 서양이 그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막강한 힘을 갖자 그것을 앞세워서 침략에 의해서 지리적인 국경을 막 세우기 시작하죠. 그래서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는 문화를 통해서 그 국경을 설정하는 방법으로 개선해야 한다는 게 그 문화영토론의 탄생 배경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토인비를 비롯한 많은 석학들이 문화를 통해서 인류를 평화롭게 만들자는 이론들인 문명충돌론과 문화통합론, 다중문화론 등의 이론을 주장했지만 그 이론이 정말 문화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말만 그랬지 실질적인 궁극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면 자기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동양 사람들은 안 된다. 그 필요, 그래서 왜라는 물음에 답할 수 없는 이론이 뒷받침되지 않은 채 무조건 우리 영토라고 주장하는 것은 일본이 아무런 근거도 없이 독도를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하는 바람에 웃음거리가 같은 행위다. 그래서 문화영토는 필요한 거다. 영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왜? 라는 것에 대한 합리적인 기본 이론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문화영토를 주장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아까 말씀드린 사무엘 헌팅턴의 문화충돌론을 봅시다. 문화충돌론은 냉전 후의 갈등의 원인은 문명충돌이라고 그랬어요. 즉 문화충돌이죠. 문명과 문화는 같은 거라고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타일러가 그렇게 정의를 했죠. 문명충돌. 첫째, 문명의 차이는 인류 역사 수세기 동안의 산물로 가장 오래되고 지속적인 갈등을 형성한다. 그렇죠? 둘째, 문명 사이의 접촉이 증가함에 따라 문명의식이 강화되며 문명 간의 차이점을 인식하게 되어 역사 속에 뿌리 박힌 차이점과 적대감을 확산한다. 셋째, 인간이 오랫동안 자기 지역에 대한 일체감을 상실하고 그 자리를 종교가 메우고 있으므로 종교의 재부흥이 문명을 단결시키는 일체감을 제공한다. 넷째, 문명의식의 특성과 차이는 정치적, 경제적인 특성이나 차이점보다 변화하기 어렵기 때문에 쉽게 타협이나 해결이 되지 않는다. 다섯째, 경제적 지역주의가 증가하면 그것이 문명의식을 증가시키고 역으로 공통된 문명의 뿌리를 가졌을 때 경제적 지역주의는 성공할 수 있다. 그래서 미시적 수준의 충돌과 거시적 수준의 충돌로 나눌 수 있는데, 미시적 수준으로는 영토 문제로 인하여 문명 간의 접촉 지점에서 발생한 것이고, 거시적인 수준으로 보면은 문명이 다른 국가들의 군사력, 경제력, 경쟁, 특정한 정치적 또는 종교적 가치를 증진시켜 버리는 경쟁이다. 여기서도 헌팅턴 역시 영토 문제는 미시적인 충돌로 당장 일어날 수 있는 위협적인 요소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럴듯해 보여요. 그렇죠? 그런데 헌팅턴의 이 주장한 문화충돌론의 그 대응책이 조금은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론은 맞아. 헌팅턴의 이론이. 자, 문명 사이의 접촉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렇게 자꾸 차이점도 확산되고 수세 개의 사물로 갈등을 형성하고 맞는 얘기죠. 그렇죠? 그런데 헌팅턴은 이거에 대한 대응책으로 단기적인 대응책은 서구 문화와 가까운 문화를 형성하고 있는 동구와 라틴 아메리카 제국들을 서구 사회로 통합시켜 서구의 가치관과 이해가 확산되도록 해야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각각의 문명의 충돌이 난다 그러면서 데리고 와야 된다. 그 다음에 장기적인 대응책은 또 뭐예요? 서구 사회는 서구화와 현대화를 동시에 일으켰지만 비서구 사회는 현대화는 일으켰으면서도 서구화가 되지 않고 자신들의 고유한 문화에 접목시키려고 있으므로 서구 사람들은 자신들의 문명과 이익을 지키기 위하여 필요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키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만약 이것이 제대로 된 이론이 되려고 했으면 여기서 끊었어야죠. 서구화가 되지 않고 자신들의 고유 문화에 접목시키려 하고 있으므로 그들이 그 고유 문화에 접목시킬 수 있도록 지원해 주어야 한다라고 그랬으면 이게 제대로 된 이론이에요. 그런데 서구화시키기 위해서 군사력과 경제력을 키워야 된다? 그럼 결국 군사력과 경제력으로 그 사람들 강제로 서구화시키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앞에서 얘기한 서세동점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결국 사무엘 헌팅턴은 인류가 맞이할 커다란 충돌은 문화의 차이에 의한 것이에요. 여기까지 잘 봤어요. 그 충돌을 막기 위해서는 서구화가 자신들의 힘을 키우고 가치관을 확산시켜야 된다는 것에 라고 하는 오류를 주장한 거예요. 이제까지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그 서구 사회가 경제력과 군사력을 키워서 비서구화 사회를 점령하고 이래서 이게 안 된다 이랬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지, 그렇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다음은 이제 토인비의 문화통합론입니다. 여러분 토인비는 잘 아세요. 아주 뭐 전 세계적인 석학이죠. 그 문화통합론. 현존하는 서구 문명, 힌두 문명, 무슬림 문명, 동양, 즉 유교 문명이죠. 전통 기독교 문명 등 5개의 문명의 흥망을 연구한 결과 세계의 모든 국가가 하나의 정부를 수립하지 않으면 인류는 멸망할 것이다. 말은 그럴듯해요. 그죠? 하나의 정부. 두 번째, 서구 문명이 당면하고 있는 현대적인 것으로 사랑과 자비심을 강조하고 고차원적인 종교와 문명 공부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죠. 사랑과 자비만 있으면 다 되죠, 그거요. 셋째, 문명은 역사 연구의 가장 작은 단위로서 문명을 연구하는 것으로 한 나라의 역사를 이해할 수 있고 한 나라의 역사를 이해함으로써 민족주의 같은 이기주의 사고방식을 극복하고 인류의 공동운명을 발휘하기 위하여 형제를 보편화함으로써 누구든지 형제와 같이 융합할 수 있다. 이론은 돼요. 그렇죠? 넷째, 인류의 멸망을 방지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기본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첫째, 정치는 상호협조체제의 헌법을 만들어 세계 정부를 수립하자.
둘째, 경제는 자유기업과 사회주의 체제를 절충해서 혼합경제 체제를 수립하자. 셋째, 정신문화는 세부적인 상부 구조를 변화시켜서 종교의 기본 원리로 복구시키자. 참 그럴듯한 말이에요. 서구 문명과 비서구 문명을 융합함으로써 세계 문명을 창조하여 인류의 멸망을 막을 수 있다는 낙관론을 제시했으니까요. 그런데 세계가 하나의 정부를 구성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당장 유엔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유엔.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국제연맹을 결성했지만 뭘 했어요? 아무런 역할도 못하고 제2차 세계대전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은 그거 끝난 뒤에 국제연합을 결성했지만 국제연합은 아무 일도 못해요, 지금. 자, 우크라이나랑 러시아가 전쟁을 합니다. 우크라이나는 자기들이 핵무기를 포기하는 조건으로 미국하고 러시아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았던 나라예요. 그런데 러시아가 밀고 들어갔어. 그럼 미국이 또는 유엔이 뭔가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못 해줘요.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요. 죄 없는 우크라이나만 그냥 빼빠지게 당하는 거야. 그런데 무슨 세계가 하나의 정부가 될 수 있겠어요? 두 번째는 경제 문제 역시 하나의 정부가 아닌다면은 그게 경제 체제가 되겠어요? 그렇게 복합 경제라 해도. 그 다음에 정신문화. 정신문화는 전에 그 첫 시간에도 그 말씀드렸습니다. 사상 문제는요, 부자지간도 없어. 아, 우리나라 6.25 겪었잖아요. 부자지간에도 총질하는 게 사상이에요. 종교? 더 무서운 거예요. 목숨 거는 거예요. 그래서 순교라는 말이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아랍의 그 자살폭탄 테러? 그 사람들 순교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폭탄 뒤 휘휘 감고 뛰어드는 거예요. 여자가 폭탄 뒤휘 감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 여자 이거 이 저기들이 그 테러 이 여자 이거 죽이려고 그랬구나. 아이고 우리 잠깐 기다리세요. 우리가 그거 해체시켜 드릴게요. 라고 말하면서 해체단이 몰려드는 순간 이 여자 씩 웃으면서 기지에서 자기 손에 있던 기폭제 눌러서 터치된 게 바로 지금의 성전이라고 부르는 아랍전쟁이에요. 그 정도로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뭐 이렇게 한다? 이거는 이론만 수립할 수 있는 그 이론, 어떻게 보면 또 이론조차 수립할 수 있는 허황된 망상이죠. 그 다음에가 이제 세 번째 다중문화주의입니다. 다중문화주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용광로 이론.
미국의 이민사가 증명한 것 같이 모든 문화를 용광로에 넣어서 끓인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쇠가 용광로에 들어가면 녹아서 하나가 되듯이, 샘물이 되듯이 그렇게 용광로에서 문화를 넣어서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쇠라는 것은 <laughs> 용광로에 들어가서 녹는 물질이에요. 근데 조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화는 사람의 머릿속에 박힌 게 더 많어. 그리고 사람 머릿속까지 녹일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샐러드 접시 이론입니다. 미국에는 다수종족이 여러 문화를, 복합 문화를 형성하고 있는데 그런 문화를 용광로에 녹이는 것보다는 샐러드 접시에 각종 채소가 나란히 놓여 있는 것 같이 그 다수의 문화를 나란히 이렇게 놓아서 그게 서로 조화를 이루게 만들자. 그게 샐러드 문화예요. 그러니까 여러 채소를 가지런히 놓으면 샐러드가 되는데 미국에는 여러 문화를 하나로 그렇게 가지런히 놔서 만들자. 중요한 거는 샐러드 접시에 채소를 놓는 것은 인간이 사물을 놓는 거예요. 근데 문화는 인간이 사물을 놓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런 주장을 할 자격이 없어. 왜? 자기들이 아메리카 대륙을 점령할 때 인디언들한테 어떻게 했는데 생각해 보세요. 원주민들한테 어떻게 했습니까? 서양 사람들은 미국뿐만 아니라 서양 사람들도 뭐 스페인이고 뭐고 다 똑같아요. 남미도 마찬가지예요. 원주민들 문화를 그러면 이렇게 가지런히 놨어요, 자기들이? 무조건 원주민 죽이고 원주민 문화 말살하고 그게 아메리카 그 정복할 때잖아요. 그런데 무슨 이런 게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바로 미국 내의 문화가 융합돼서 이 사람들은 여기 보시면 그래갖고 세계 문화를 창조한다 그랬잖아요. 미국 문화. 궁극적으로 그로 인해서 미국 복합 문화와 사회 문화를 형성하고 궁극적으로 그로 인해서 세계 문화를 창조한다. 이렇게 딱 샐러드처럼 이렇게 놔서 그래서 세계 문화의 지도자가 된다. 미국이 한 발상은 이거예요. 이 사람들은 무슨 뭐 다중문화 이게 아니고 미국의 고유한 문화로 자리 잡게 해서 미국 우월주의에 해서 전 세계를 문화를 창조하고 세계 문화자가 지도자가 되는 게 미국이다. 우리는 그렇게 할 거다. 그런데 이 다중문화주의가 <laughs> 과연 미국 내의 문화를 형성할 수 있냐 이거예요. 미국이 이제 몇 년 됐습니까? 미국이라는 나라? 300년 안 됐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나라가 무슨 지금 무슨 자기네 고유 문화도 없는데 무슨 전 세계 문화를 선도하고 뭘 어떻게 해. 지금 미국의 문화는 미국 문화가 아니라 이 나라 문화, 저 나라 문화, 뭐 이 차이나, 뭐 이 코리아, 또 뭐 봉고, 가나, 기니, 뭐 영국, 스페인, 프랑스 뭐 다 해갖고 각각의 문화를 지금 즐기는 사이에 그게 그냥 이렇게 굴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여기서 충돌시키고 저기서 충돌하고 그러면서 또 그냥 가고 또 그러고 그냥 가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무슨 샐러드처럼 다 진에 놓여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250년도 안 됐다는 거는 문화의 가장 큰 특징이 보편성과 상속성인데, 상속성도 확보되지 않은 그런 걸 가지고 미국 문화니까 우리가 선도하겠다 이렇게 나서는 거는 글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 패권주의의 산물일 뿐이에요. 그리고 자기들이 원주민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문화라는 게 그렇게 쉽게 아 니네 이거 문화 이거 우리가 존중해 줄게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미국은 그랬잖아요. 원주민을 존중하지 않았잖아요. 그냥 죽이고 그 문화를 파괴했잖아요. 그나마 뭐 중남미는 물론 미국에도 몇 개 그 마추픽추나 이런 것들이 남아있어서 다행히 아 이런 문화가 있었구나라는 걸 지금 짐작을 할 수 있는 거지, 안 그랬으면 남은 게 뭐가 있겠어요. 문화라는 건 다 내게 최고로 보이는 거예요. 내게. 그래서 그게 관념문화라는 거라고 제일 무서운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종교가 바로 관념문화 중에 하나고 사상이 관념문화 중에 하나다. 그리고 이제 그 우수문화 생존 이론이 있습니다. 이게 저 시간에 말씀드린 문화영토론이라는 용어를 처음 쓰신 홍일식 선생을 비롯한 분들이 이제 주장하신 건데, 선진 고급 문화가 후진 저급 문화로 파급되어서 문화의 운동성을 하나의 세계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제국주의적으로 독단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각양각색의 꽃들을 화단을 일단 채우자. 그러면 거기서 가장 예쁜 꽃이 생존하게 된다. 그러니까 우수문화가 남는다라는 거예요. 그럴듯해 보여요. 그렇죠? 그런데 꽃이 가장 예쁘다는 걸 판단하는 거는 사람 각자 각자거든. 그러니까 가장 예쁜 꽃으로 남어? 그거 맞아. 내 눈에 가장 예쁜 꽃으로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화단에는 이게 남았으면 옆집 화단에는 이게 남고 이게 남고 이게 남고 다 다른 거예요. 결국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신들의 문화, 자신 내 몸에 익은 문화가 가장 아름다워 보이고 가장 합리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저기 이렇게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면 아프리카에 보면 미인들이라고 아래 입술에다 이만한 원반 집어넣어갖고 확 이렇게 하는 거 보셨죠? 우리가 보기에는 얼마나 그게 불편해. 근데 그 사람들은 그게 불편한 게 아니야. 그렇죠? 또 코에다가 뭘 그렇게 뚫어갖고 그 사람들은 그게 미남의 상징이고 막 아유, 그거 아파서 어떻게 하나? 그래도 그 사람들은 그런 거예요. 반면에 그 사람들이 우리 볼 때 얼마나 우습겠어요. 저것들은 뭐야, 저거 아무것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문화라는 게 그렇게 뭐 내 거는 고급 문화고 니네 거는 저급 문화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그 사고방식이 서세 동점, 즉 서양 사람들이 우리 아시아나 유럽을 점령할 때 니네 문화는 적은 문화야 그래갖고 무차별적으로 없애버린 게 바로 서세 동점 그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경우에 이런 식으로 가면 그 옛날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필자가 여러분한테 주장한, 제가 주장한 문화영토론은 반드시 영토 문화를 동반해야 한다. 그리고 눈으로 지금 눈에 보이는 이런 문화를 갖고 얘기할 게 아니라 힘을 앞세워서 인류의 평화를 짓밟던 서구의 지리적인 국경 이론에 대한 대응책이다. 국경은 힘이 아니라 문화에 성립돼야 되는 건 맞아요. 지금 주장한 것. 모든 학자들이 평화를 위해 주장한 것처럼 똑같아요. 근데 그러려면 그 홍일식 선생님을 비롯해서 문화영토론이라는 그 단어를 쓰는 사람들, 특히 문화영토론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막 문화영토론 이러고 다니는 사람들, 이런 분들 마냥 그냥 이렇게 문화가 영토다, 문화가 영토다 이럴 것이 아니라, 물론 문화가 영토라는 이야기는 홍일식 선생님은 차원이 조금 다른 데서 영토권을 생각하지 않으시고, 자, 문화가 영토다 이렇게 하셨으니까 그 홍일식 선생님 이론은 맞는 이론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영토권을 주장하면서까지 그 홍일식 선생님의 이론을 막 갖다가 쓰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홍일식 선생님 이론은 영토권이 배제된 문화영토입니다. 그게 아니라 영토권을 주장하려면 문화영토의 개념, 즉 영토문화의 개념을 도입해서 그렇게 해서 정식으로 문화영토론을 제대로 만들어야 된다. 영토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문화의 고급이나 저급 등을 구별하거나 문화의 우수성 등을 판단할 필요도 없어요. 침략에 인위적으로 심어준 후발적인 문화가 아니라 영토에 뿌리박고 있는 영토 문화를 기반으로 문화영토론에 의한 영토권에 대한 본질을 파악하려는 합리적인 이론입니다. 일정한 영토의 긴 세월의 역사를 포괄하며 보편적으로 형성된 영토 문화의 문화주권자를 판가름하는 영토 문화를 기반으로 개념에 의한 지리적인 국경이 아니라 문화주권자가 영토권자라는 문화영토론을 기본 이론으로 삼아서 대마도와 만주의 영토권이 우리 한민족에게 귀속된다는 것을 밝혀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고, 지금까지 대마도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이렇게 대마도를 강점하고 1905년 을사늑약을 체결하여 대한제국의 외교를 빼앗은 일본은 본격적으로 이제 조선의 역사와 영토 축소에 몰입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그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